사십구 번 이제 A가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제 우변에 괄호 앞에 일을 곱하는 거지. 일을 곱해주면 이제 일 곱하기 일 플러스 이분의 일부터 땡땡땡 일 플러스 이의 십육 제곱분의 일 되는데 이 일을 변형하는 거지. 어떻게 변형하냐면은 이제 뒤에 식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일 빼기 이분의 일이 있으면은 이제 합차를 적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두고, 근데 일이잖아. 이걸 계산하면 이분의 일이거든. 그럼 이제 곱하기 이를 해줌으로써 일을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지. 일을 이렇게 바꾼 거니까 좌변에는 그냥 A인 거 확인되죠. 그 다음 우변은 이렇게 이제 더 적어주고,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결합법칙 요거 먼저 계산하니까 일 빼기 이의 제곱분의 일, 또 이렇게 계속 엮어서 계산하면은 결국에는 이 곱하기 일 빼기 이의 삼십이 제곱분의 일 요렇게 정리가 되겠죠. 핵심은 일을 곱해도 식은 변하지 않는다. 근데 그 일을 합차 쓰기 좋게 변형을 한 거지. 엠 값은 이, 엔 값은 삼십이, 더하니까 삼십사. 오십 번 엑스세제곱은 십이다. 주어진 식을 계산하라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 거랑 네 번째 거 이렇게 짝을 지어가지고 세제곱 공식이죠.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팔 요렇게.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역시나 짝을 이뤄가지고 엑스세제곱 플러스 팔. 어. 엑스세제곱이 십이니까 엿다 집어넣어도 좋고 합차를 적용한 다음에 집어넣어도 좋고, 지금은 그냥 집어넣는 게 편하니까 이 곱하기 십팔, 삼십육이 되겠네. 오십일 번 엑스 네제곱이 오라고 하니까 이제 주어진 식 계산해서 대입하라고 하면 되는 거네. 음, 이제 잘 가르치진 않았지만 여기 이제 곱셈 공식으로 엑스 네제곱 더하기 엑스제곱 플러스 일이죠. 어. 이걸 몰라도 상관없는 게 얘를 만약에 이제 전개한다고 하면은 x를 이제 뒤로 넘겨서 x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x, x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덩어리로 봤을 때 합차죠, 합차. 어. 그래서 합차를 적용해 주면은 x제곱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식 빼기 x제곱. 그래서 얘 전개하니까 엑스 네제곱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x제곱 해서 엑스 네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이다. 그래서 뭐 공식으로 외워도 좋고 몰라도 이제 지금처럼 합차로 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엑스 네제곱 더하기 x제곱 플러스 일이고 네제곱이 오라고 하니까 대입하고 보죠. 그러면은 주어진 식은 어디까지 변형이 되냐면은 x제곱 플러스 일 다시 육 플러스 x제곱 육 빼기 x제곱, 그쵸? 어, x 네제곱 대신 오를 집어넣은 거니까. 그럼 이제 삼십육 빼기 x 네제곱이 되는 거고, 다시 네제곱에 오를 집어넣으면은 삼십일. 오십이 번 이제 치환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건데, 주어진 식을 잘 살펴보니까 아, 이천십구에 대한 정보가 좀 많이 드러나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천십구를 x라고 치환하자고. 그러면은 이천십육은 x 빼기 삼이죠. 그 다음 이천이십이는 x 플러스 삼이고요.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 먼저 계산해 주면은 x 세제곱 빼기 구 x x제곱. 음. 그러면 이제 x 세제곱 빼기 구 엑스가 되겠지? 치환한 걸 다시 되돌려주면은 이공일구의 세제곱 빼기 구 곱하기 이공일구. 이제 문제에서 나와 있는 식이랑 비교하면은 아, 구의 이가 구 곱하기 이천십구고 a는 이천십구가 되겠네. 오십삼 번 이번에는 이천십삼을 x로 치환하면 좋을 것 같아. 이천이십삼을. 이천이십삼 말고 다른 걸 치환해도 상관없는데 이제 이 모양이 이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천십삼을 치환하니까 괄호 꼭 쳐야 돼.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 x 빼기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어. 그럼 이제 분모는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에 분자는 그대로. 그렇게 되니까 이제 이 부분 다 날라가지. 남는 건 x 빼기 일만 남고요. 다시 되돌려주면은 이천이십이가 되겠네. 삼 번. 유형 십에 오십오 번 활용이죠. 반지름 길이 육인 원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둘레가 삼십이일 때 이제 주어진 정보들을 활용하려면은 뭐 밑변이나 높이를 미지수로 두면 되겠지. 밑변을 x, 높이를 y라고 설정을 하면은 둘레가 삼십이라고 하는 이 말은, 이 문장은 이 엑스 플러스 y는 삼십이 이렇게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 문장을 식으로 나타내려면은 이렇게 문자로 표현해야 되겠네. x 플러스 y가 십육인 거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이제 반지름이 육, 이거는 이제 요렇게 지름으로 만들고, 직사각형이니까 얘가 구십 도지. 그러면은 원주각이 구십 도인 거니까 이 보라색이 지름이 될 수밖에 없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삼각형을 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적용 가능할 것 같아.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제 십이죠. 전체 길이가 백사십사가 되겠네. 음. 내가 끄집어낸 거 여기다 쓰고, 직사각형 넓이 얘도 이제 문자로 표현하면 엑스와이죠. 그래서 두 개 정보로 엑스와이를 끄집어내면 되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곱셈 공식 변형으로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백사십사죠.
x 플러스 y 집어넣으면은 십육의 제곱 이백오십육 빼기 이엑스와이. 이엑스와이는 백십이가 되나요? 엑스와이는 오십육, 오 번. 오십육 번 역시나 이제 미지수로 든 다음에 문장을 식으로 바꾸기. 오피 길이를 x라 두고 오알 길이를 y라 두면은 일단은 직사각형의 넓이가 이십이라고 하니까 엑스와이가 이십이인 거죠. 그 다음 직사각형의 성질 중에 하나가 직사각형은 대각선 길이가 똑같아. 그래서 여기 있는 직사각형을 한번 살펴보면은 피알 길이가 뭔지 모르는데 오큐 길이는 뭔지 알죠? 그쵸? 오큐 길이는 반지름 십이고 대각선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피알 길이도 십이야. 따라서 음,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시킬 수 있겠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백 이렇게. 길이가 안 나와 있지만 직사각형 성질, 대각선 길이가 똑같다 해서 오큐 길이랑 피알 길이랑 똑같다. 오큐 길이가 반지름이니까 피알도 이제 반지름이 되겠지. 구하고자 하는 것도 식으로 바꾸라고 했어요. 에이피는 이만큼 길이가 x이기 때문에 십 빼기 x가 되겠지. 피알은 방금 십이라고 했고 알비의 길이는 역시나 십에서 y를 뺀 십 빼기 y. 그럼 구하고자 하는 것도 이제 정리를 해주니까 삼십 빼기 x 플러스 y가 되겠네. 그래서 요 두 개 정보 가지고 이제 x 플러스 y를 찾으면 답이 나오겠다. x 플러스 y의 제곱을 찾죠. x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이고 백사십사네. 제곱이 백사십사니까 x 플러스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인데 길이니까 십이가 되겠지. 이 십이를 집어넣으니까 십팔이 정답이 되겠네. 오십칠 번 이제 앞에 문제들과 다르게 그림이 없지. 그러면은 그림 그려놓고 시작하는 게 제일 편해요. 학생들이 풀기에는. 그래서 그림을 쓰든 안 쓰든 이렇게 대강 그림을 그려주고, 그 다음 정육면체 모든 모서리 길이 합 육십, 겉넓이 백이십육, 부피 구하라고 하는데 두 개 정육면체니까 두 개 그리자. 그럼 정육면체니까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설정하고 한 변의 길이 B라고 설정하면 되겠다. 그러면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은 육십, 이제 정사각형의 모든 모서리는 열두 개죠. 어, 그래서 십이 에이, 십이 비가 육십인 거 확인할 수 있는 거고, 겉넓이는 이 밑면 A제곱이 여섯 개죠. 육 에이 제곱, 육 비 제곱, 백이십육. 음. 그럼 여기서 이제 A 플러스 B가 오인 거 구할 수 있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이십일인 것도 이제 구할 수 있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부피의 합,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 곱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얘를 물어보네.
알겠죠? 어, 그림이 있으면 편하니까 그림 그리고 변의 길이 미지수로 두고 여기 말을 식으로, 말을 식으로 물어보는 것도 식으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빼기 삼 에이비의 A 플러스 B를 활용해도 좋고 A 플러스 B의 A제곱 빼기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을 활용해도 좋고, 곱셈 공식 변형은 첫 번째 식을 더 많이 쓰긴 합니다. 어, 그래서 요걸로 계속 연습하려고 노력하세요. 그래서 얘로 이제 구하면은 지금 A 플러스 B는 있으니까 문제가 없는데 에이비가 없네? 그럼 위에 있는 식으로 에이비를 찾아야 되겠지? 에이비를 찾게 되면은 이제 A제곱 더하기 B제곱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십일은 이십오 빼기 이에이비. 에이비가 이네. 어. 에이비가 이니까 이제 집어넣죠. 백이십오 빼기 육 곱하기 오. 백이십오에서 삼십을 빼니까 구십오가 문제 정답이 되겠지. 오십팔 번. 자, 어려운 문제일수록 조금 꼼꼼히. 반지름 길이가 사라고 하니까 여기 그림에 적당히 표현을 해주고, 중심각 구십 도 잘 표현돼 있고, 이제 오피 이렇게 점이 있다고 하네. 수선의 발을 내렸다고 합니다. 직각, 직각 다 표현돼 있으니까 아, 잘 됐구나. 일단 여기까지 체크된 거고. 이제 삼각형이 있는데요. 이 안에 내접하는 원이 있고 넓이가 사분의 파이래. 그러면은 반짝 드는 생각이 있죠. 아, 넓이가 사분의 파이니까 이쪽에 반지름은 이구나. 아, 이분의 일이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바로바로 표현해주고, 구하고자 하는 게 이제 피에이치 세제곱, 피아이 세제곱이니까 물어보는 거를 이제 편하게 엑스와이라고 잡고 이제 바꿔주면 되는 거지. 일단은 문제를 읽고 이해를 하고 적당하게 표시할 거 표시했습니다. 힌트를 끄집어내서 답을 구해야 되겠지. 어떤 걸 끄집어낼 수 있냐면은 첫 번째, 직사각형이죠. 여기 있는 아이에이치의 길이는 오피 길이랑 똑같다고 했어요. 음, 대각선 길이가 똑같다. 그래서 오피 길이가 반지름 사니까 여기 사 적고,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제 십육. 피타고라스 정리 한번 써주는 거지. 그 다음 내접하는 사각형 나오면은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많이 했었는데, 더군다나 이제 직각삼각형이죠, 그쵸? 어. 반지름 길이가 이분의 일인 걸 알았으니 여기도 이분의 일이지. 여기도 이분의 일이고, 지금 쓴 거를 체크해보면은 여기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이니까 각각 x 빼기 이분의 일, 여기도 x 빼기 이분의 일. 그쵸? 원 밖의 한 점으로부터 접선의 길이는 같다. 그 성질을 활용한 거지. Y 빼기 이분의 일, y 빼기 이분의 일. 어. 곰곰이 생각하고 나온 결과거든. 이제 내접원 할 때 이런 거 배웠었던 것 같아서 적용해봤습니다. 기억해주면 되고. 따라서 반지름 반지름 길이 같다라고 표현하니까 요 길이가 원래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사였거든. 그래서 x 플러스 y 빼기 일이 사다. x 플러스 y가 오다. 음. 요거랑 요거 끄집어냈으니까 이제 문제에 필요한 변형을 먼저 해주고, 음. x 플러스 y는 있으니까 엑스와이만 찾아서 대입하면 되겠네. xy 찾읍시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완전제곱식 빼기 이엑스와이. 이십, 이십, 아, 십육? 어, 십육은 이십오 빼기 이엑스와이. 따라서 이제 이엑스와이는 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엑스와이는 이분의 구네. 그대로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를 구해주시면은 사의 세제곱이니까 육십사 빼기 삼 곱하기 이분의 구 곱하기 사. 육십사 빼기 약분하니까 아, 사가 아니라 오죠. 어. 그래서 백이십오로 다시 쓰자고. 백이십오 빼기 삼 곱하기 이분의 구 곱하기 오 쓰면은 이제 분모를 이로 통분해야 될 것 같아. 이분의 이백오십 빼기 백삼십오, 이분의 백십오가 되겠네. 유형 십일, 육십일 번 한번 보면은 육십일 번 풀기 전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 식의 곱셈 공식 변형은 지금 내가 동그라미 치는 얘를 기준으로, 동그라미를 기준으로 동그라미 한 번씩 더한 거예요. 완전 제곱씩. 그 다음 동그라미 두 개씩 곱한 거에 두 배. 마이너스 이에 동그라미 두 개씩 곱해요. 에이비, 비씨, 씨에이. 이게 곱셈 공식이었지. 이걸 바탕으로 구하고자 하는 것도 한번 변형을 해보죠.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a제곱을 구하라 하는데 이 친구는 지수법칙으로 다시 쓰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나? 그 다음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이 동그라미를 잘 보면 돼. 이 동그라미를 잘 보면은 아, 동그라미들끼리 다 더한 다음에 완전 제곱씩 빼기 두 배 둘씩 곱하는 거였죠. A, B제곱, C, B, C제곱, A, C, A제곱, B. 음. 이 공식만 외우는 게 아니라 이 공식을 어떻게 쓰는지를 이제 잘 알아야죠. 그래서 이제 식을 조금 더 정리를 해보니까 A, B, B, C, C, A의 완전 제곱식에 빼기 이에 공통인수 A, B, C가 있죠. A, B, C로 묶어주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네. 그래서 이제 문제 나와 있는 거 대입을 하면 되겠네요. A, B, C는 있고 A 플러스 B 플러스 C도 있는데 얘가 없네. 어. 얘를 따로 구하러 갑시다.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완전 제곱식 빼기 이에 A, B, B, C, C, A. 여기다가 십오, 삼을 대입해주면은 음, 그래서 넘어가니까 이만큼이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된다는 걸 알아챈 거지. 넘어가서 계산하니까. 그래서 이제 위에다가 다시 대입을 해주면은 음, 요만큼이 이제 제곱하니까 구인 거를 알 수 있는 거고, 구 빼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육 곱하기 삼 이렇게. 이 값이 마이너스 삼이었으니까 제곱한 결과를 쓴 거고, 나머지는 헷갈릴 것 같아서 차근차근. 그래서 계산하니까 구 더하기 삼십육, 사십오가 되겠네. 육십이 번 역시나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처음 보는 형태인데 a 제곱의 제곱으로 보고 b 제곱의 제곱으로 보고 c 제곱의 제곱으로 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완전 제곱식 빼기 이에 곱한 거, 곱한 거, 곱한 거. 그래서 요 값은 없고 요 값도 없네. 구하러 갑시다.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완전 제곱식 빼기 이에 ab, bc, ca. 그러면은 구 빼기 삼가 해서 오. 일단 요거 오인 거 체크했고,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a제곱은 앞에서 했으니까 바로 쓸게요. ab, bc, 씨에이의 완전제곱 빼기 이에이비씨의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래서 이 값들을 채워주니까 사 빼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요렇게. 그쵸? 어. 십육이 되겠네. 그래서 결국에 정답을 내니까요. 오의 제곱 이십오 빼기 이 곱하기 십육 마이너스 칠 되겠네. 사 번. 육십삼 번 이렇게 나와 있고 에이비씨를 구하라고 하는데, 음, 일단은 요거를 먼저 통분을 해보면 에이비씨의 A, B, B, C, C, A. 얘가 이인 상황이네. 분모인 걸 그대로 우변에 곱해, 우변, 양변에 곱해주면은, 우변으로 넘기면 씨에이는 이에이비씨가 되는 거지. 아, 이것 때문에 이제 에이비씨를 물어본 거구나. 그래서 에이비씨를 찾으려면은 요 앞에 있는 값들을 찾아야 되고, 요 앞에 있는 값은 여기 주어진 조건으로 충분히 찾을 수 있는 거지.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완전 제곱식 빼기 이에 ab, bc, 씨에이에 집어넣어주면은 구, 일 빼기 이 요만큼 넘어가서 정리를 하니까 요 가로는 이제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사죠. 어. 얘가 마이너스 사인 거니까 에이비씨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이 번. 육십사 번. 이제 이렇게 나와 있고 얘를 구하라고 하는데, 얘를 이제 하나씩 전개하기에는 이제 문자가 너무 많다 이거지. 문자를 줄이고 싶어요. 어. x 플러스 y, y 플러스 z, z 플러스 x. 문자를 줄인 다음에 절-, 전개할 건데, 그 방법이 여기 있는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일, 요걸 이용해서 얘를 문자 줄일 수 있다는 거지. z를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일 빼기 z죠. 어, x 플러스 y는 일 빼기 z니까 요거 대신에 일 빼기 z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마찬가지 방법으로 y 플러스 z는 x를 넘겨서 일 빼기 x 이렇게 일 빼기 y. 아, 얘를 구하라고 하는데 얘를 구하는 게 훨씬 낫겠죠, 그쵸? 어, 문자가 더 적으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문자를 줄여주시고 얘를 전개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처음 나오는 식은 일이 세 번, 그쵸? 이거 전개하는 방법. 일이 세 번 뽑히면 일의 세제곱, 그 다음 일이 두 번 뽑히면 일이 두 번 뽑히는 대신 여기 이제 문자가 뽑히죠. 일, 일, 마이너스 y 아니면은 마이너스 z, 일, 일, 마이너스 x, 일, 일 이런 식으로. 일 두 번 뽑힌다고 하면은 이제 문자가 한 번씩 뽑히는 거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 이렇게. 그 다음 일이 한 번 뽑히면은 반대로 이제 알파벳이 두 번 뽑히는 거죠. 두 개끼리 이제 곱하니까 xy, yz, zx 어, 이런 식으로. 마지막 이제 일이 안 뽑히고 문자만 뽑힌다고 하면은 마이너스 xyz가 되겠지. 이게 이제 공식이었죠. 음. 그래서 일이 몇 개 뽑히는지 생각을 해서 전개하면 편해. 일 빼기 요 값은 있지? 일. 요 값은 이제 이, 요 값은 오, 마이너스 삼 되겠다. 어. 이제 선행을 한 친구들이 요걸 하는 거니까 다른 방법을 소개하면은 이제 삼 차 방정식 활용하는 거지.
이제 합, 곱의 합, 곱으로 삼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는 거고, x 세제곱 얘를 편의상 알파, 베타, 감마로 다 치환을 할게요. 음. 그러면은 이제 삼 차 방정식 만들었을 때 x 세제곱 빼기 x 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오는 영. 세근 알파, 베타, 감마. 그래서 삼 차 방정식 만들었고, 근이 알파, 베타, 감마니까 이 식은 다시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x 빼기 감마로 바꿀 수 있는 거죠. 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아까 이제 봤듯이 일 빼기 z, 일 빼기 x, 일 빼기 y니까 요 식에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은 거지, 모양이. 그럼 얘랑 얘랑 같은 식이라고 했으니 이 식에 일을 집어넣으면은 정답은 마이너스 삼 되겠네. 똑같죠? 육십오 번. 주어진 식의 값들이 있고 얘를 물어보라고 한, 얘를 이제 물어보는데 요 식이 어디서 나올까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아, 얘 제곱하면 나오겠구나. 그래서 과감하게 제곱하세요. 뜬금없이 얘를 물어보는데 얘 제곱하면 나오겠구나. 제곱. X 플러스 y 빼기 z의 제곱은 제곱, 제곱, 제곱 곱한 거에 두 배, 곱한 거에 두 배, 곱한 거에 두 배. 음, 물어보는 게 여기 나오고 이제 채워주면은 이제 이십오는 물어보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거는 얘 두 배죠, 두 배. 식을 비교해 보면은 플러스 팔. 그래서 정답은 십칠.